2022년 3월 4일 금요일입니다. 이루다가 오늘의 개잡주 느낌으로 가는 느낌인데, 근데 어저께 장 영향 때문에 오늘 장이 너무 안 좋을 것 같아요. 짧게 짧게, 그렇지, 짧게 짧게 팍 치고 나가는 그런 모양새는 또 아닌 것 같고. 오케이. 이러다가 살짝 떨어질 때 첫 반등은 조금 그래도, 그치. 오케이. 첫 반등은 잘 나오네요, 확실히. 다 날려, 날려. 오케이. 샤샤샷. 장초반 매매가 끝난 후에 10시 넘어서부터 굉장히 조심스럽게 매매를 하고 있던 와중에 손절이 하나 나오면서 멘탈이 나가 계좌에 들어있던 돈을 모두 녹이려고 마음먹고 뇌동매매를 순간적으로 하는 바람에 실현손익이 마이너스 20만원까지 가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돈 그냥 녹여야겠다. 안되겠다. 그냥 녹여야겠다. 돈을 그냥 녹여야겠다 멘트를 날리고 불쑥 올라오는 종목이 박셀바이오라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그냥 추격 매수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무슨 상황일까요? 뉴스가 나자마자 이렇게 올라가는 이 상황. 어머머머, 어머머머, 어머머머. 왜 이래? 왜 이래? 뭐지? 굉장히 당황스러운데? 한번 살려주는 건가? 갑자기 마이너스 20만원 보던 게 지금 플러스 20만원? 뭐야? 이게 무슨 일이래? 20%가 2차 VI. 그 전에 좀 많이 흔들 것 같은데 일단 아, 일단 팔아야겠다. 오케이. 43,000원 round figure 깨질 때 밑에서! 아, 일단 받았는데 이 정도 세기면은 2차 VI까지는 충분히 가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아, 이렇게 장이 안 좋을 때, 와, 갑자기 박셀바이오가 왜 이래? 어머머머, 어머머머. 막히는 건가? 43,300원부터 43,400원. 알쏭달쏭. 오케이! Nice shot! Lucky guy! 퍼스텍이 올라오는 자리가 너무 좋은데? 아, 근데 오늘 같은 장 못 믿겠어. 봉 바뀌기까지는 15초 정도 남았는데 딱 전고 후근 6,300원? 아, 일단 빠르게 팔아야겠다. 아, 못 믿겠어, 못 믿겠어. 못 믿어. 아! 아! 그래도 한입 냠. 한진중공업 홀딩스가 일단 시장가로 800주 정도만 해놨는데 이거 뭔가 느낌이 그냥 바로 치고 올라갈 것만 같은? 그치, 그치. 굉장히 짧게 짧게 먹어야 돼. 못 믿겠어, 못 믿겠어. 오케이! 밑으로 내려올 때 오케이. 조금 과하게 떨어지는 모양새인데, 아, 너무 일찍 잡았나? 4,700원 초반대에 잡을 걸 그랬나? 아, 근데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은데? 그렇지, 그렇지. 4,800원 위쪽으로 올려놓자. 아, 근데 15초 남았는데 다음 봉 바뀌기까지. 아, 이거 봉을 꽉 채울라나? 음봉으로? 알쏭달쏭하단 말이지. 6, 7, 8, 9, 10. 다음 봉이 바뀌었고 빠르게 치고 올라가야 돼. 4,800원 밑에서 다시 한 번 더. 아, 겁을 주고 있는데. 그렇지.
4,810원 20원에다가. 오케이. 나머지 남은 물량은 얼마 안 되니까는 왜 이렇게 잘 가냐? 오케이. 샷! 이후 매매는 평단가 부근에서 빠르게 자르고 나왔습니다. 나인테크는 뭐죠? 일단 빠르게 잡았는데 뉴스가 나자마자 너무 빨리 잡아도 문제야. 그냥 바로 들어갈 줄 알고. 아, 예? 이거 한번 알쏭달쏭하단 말이지. 이걸 버텨야 돼, 말아야 돼. 조금만 더 봐야 되겠다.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던던던.
예?
하하하, 던져야죠.
아, 정신없어. 정신없어. 그만해.
닥쳐 이 병신 새끼야.
예? 예? 밑으로 40% 던질게요. 나머지는 4,050원 약간 위쪽에다가 나머지 물량 툭툭툭 걸어놨는데 체결되라. 될 것 같은데? 아닌가? 오케이. 이후 매매는 떨어질 때 반등 기대하고 받아봤지만 그냥 흘러내리는 모습에 빠르게 손절 처리하고 마무리했습니다. 네, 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오늘 매매는 이렇게 했습니다. 어제에 이어 오늘 장 중간에 멘탈이 완전 나가 에잇 몰라 하고 매매를 하고 있다가 운이 좋게도 박셀바이오를 잡아 계좌를 빨간불로 돌리면서 자신감이 순간적으로 회복돼서 오후장 매매를 잘 마무리하고 무사히 계좌 빨간불로 마무리하였습니다. 역시나 마인드가 제일 중요하다라는 걸 오늘 또 한 번 느끼네요. 어제에 이어 그렇게 지수가 좋더니 오늘은 완전 지수 개박살.
하루하루가 힘든 장이 이어지고는 있지만 그래도 화이팅 해야만 하는 전업 투자이기에 화이팅 삼창 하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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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이 더 안 나려나? 아무튼 금요일장 모두 수고 많으셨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